안녕하세요. 저는 레짙 누리코고요.
한승재입니다.
레디 형과 신동민입니다.
Yes!
네. 자, 슈프림 리뷰. 슈프림 리뷰를 댓글에 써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고, 네.
해달라고?
저희 또 연례 행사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연례 행사죠, 연례 행사.
예, 예, 예. 시작해보죠. 자, 일단 얘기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 뭐 요런 거를 말씀해 주시면, 예.
마음에 드는 게 있었다?
저는 사실 요거, 요 핑크색 반다나 퍼 자켓.
어, 그, <laughs> 그건 나는 이걸 보자마자 그냥 너의 얼굴이 떠올랐어.
예, 예.
이게 그냥 너가 생각이 나더라고.
네. 숙청당했습니다. 슈프림의 취소가 진짜 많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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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래서 네.
하셨는데 저는 사실 저거는 제 리스트에 없었어요. 좀 너무 부-, 이렇게 부해 보이더라고, 옷 자체가.
그치, 부해 보이지. 어, 어.
그리고 반다나가 이제 좀 질렸어. 작년에 너무 많이 나왔어, 모든 브랜드들에서. 그리고 이 반다나가 fox fur다 보니까 패턴들이 <laughs> 굉장히 디테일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맞아, 맞아.
저도 약간 띠용이었는데, 왜냐면 분홍색에 이 패턴이 들어가는 게 맞나 싶을 정도였는데, 그치 그치.
킬라캠. <laughs> 예.
캠론 뭐 이런 거 보면 근데 이게 어울리나 싶었는데 그래도 하나 갖고 있고 싶었어요, 분홍색 퍼라는 거를.
예. 아.
그다음 요거 클레이튼 피터슨
아.
패터슨.
스컬즈. 예. 얘 보시면은 알파 인더스트리 베이스예요.
음.
알파 인더스트리 베이스고 이 artwork 여기 막 엔와이씨 이렇게 써 있어요, 막.
아.
제가 이런 그 디자인과 이미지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네.
예.
클레이튼 패터슨이라는 사람이 일단 기본적으로 캐나다 사람이고
아, 클레이튼
어.
칠십구 년부터 뉴욕에서 활동을 한 뭐 포토그래퍼이자 뭐 영상도 찍고 아티스트예요. 근데 뭐 물론 다른 사진 작품이나 영상 작품 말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슈프림에도 이번 라인업이 있어요.
어.
그 클레이튼 캡이라고 불리는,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 뉴욕 그 자체의 상징성이 많아요.
아, 그러면 뉴욕을 기반으로 한 아티스트예요? 이, 이 사람도?
네, 네, 네.
근데 캐나다 사람이라며.
그러니까 약간 모르겠어요.
어.
캐나다에서 미국 간 사람들도 뭐 아메리칸 드림이라면 아메리칸 드림이겠지만 그때 딱 그 알 수 있듯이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에 거기 가서 활동을 시작한 사람인데, 일단 이 디자인만 보고 얘기를 드리자면 오리지널이 한 육만 배 정도 더 예뻐요.
어. 어. 오리지널이 있어요?
이거 그냥 슈프림만 지우면 엄청나게 많은 셀럽들이 쓰고 졸라 멋있는 디자인들이 개 많아. 근데 그거의 배경이 정말 놀라웠던 게 모자 이상의 의미가 있었던 게, 이 사람이 주구장창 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원래 뉴욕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당시에 여러 나라, 여러 문화권, 여러 인종들이 아메리칸 드림을 갖고 모였던 장소잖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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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elting pot이라고 하는.
그러다 보니까 여러 문화의 특징들이 뉴욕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있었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이 모자가 제작되게 된 배경을 듣자면, 그 사람의 인터뷰에 따르면 그때는 그냥 골목 모자 가게에 가서 나 이런 모자를 생산하고 싶은데 가능해? 하면은 그때는 어 그럼 되지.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모자, 근데 기반은 당연히 이제 미국의 베이스볼 캡들을 기반으로 한 모자를 제작을 했는데, 그 동네 옆 가게에 어떤 분은 그림을 기가 막히게 잘 그리신대요.
음.
그래서 그, 그 사람한테는 그림을 요구를 하고, 그리고 그 모자 가게 옆에 있던 곳에서는 스포츠웨어 브랜드였는데 거기서는 이제 뭐 선수들 마킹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자수가 발달을 하고, 그래서 이 사람의 그림을 통해서 이쪽 자수집에 가서 이 모자 가게에서 생산한 모자를 들고 가서, 그리고 그거를 또 무슨 수선집에서 다림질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자기의 이 모자 하나는 그 뉴욕 일대 그 지역 사회를 아우르고 사업을 돌릴 수 있었던, 그래서 그냥 이 자기의 기획 하나로 여러 가게가 먹고 살고 할 수 있었던,
음, 음, 자수, 음, 음, 어, 음. 그러면 이 그림이 본인의 그림이 아니에요?
뭐 본인의 아이디어는 들어갔겠지만 그냥 그래서 보면은 되게 다양한 이미지들이 있는 게 그냥 그 그림을 그려줬던 혹은 그 자수를 하던 사람들의 그냥 아카이브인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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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본인이 이제 아이디어만 이렇게 이렇게 해- 해줘 하면은, 아,
기획자인 거죠. 네. 하지만 이제 대기업이 유입이 되고 자본주의 논리로 급격히 더 바뀌게 되면서 자기는 더 이상 이 모자를 생산할 수 없다. 자기는 모자를 생산하려면 중국을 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음,
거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자기 이 모자는 그냥 디자인된 모자 이상의 그러니까 의미가 있었던 거죠.
음,
지역사회에 대한 어떤 공헌이나 그런 조화, 여러 문화가 섞여 있고, 근데 이제 그것이 아쉽다.
음, 음,
근데 이제 슈프림이 뉴욕의 그런 아티스트를 다시 그 모자를 만들고 그걸로부터 파생된 잠바와 그런 콜렉션들이
음.
음.
나왔다라는 거는 사실 되게 슈프림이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협업이 아니었나.
아, 그럼 이 아티스트는 어쨌든 모자가 조금 메인 아이템이었구나.
그러니까 그 사람의 젊었었을 때는 생기가 넘쳤던 오브제인 거죠.
아,
이 사람에게 그 모자는. 그리고 이 사람 실제 외모가 약간 릭 루빈 같아요. 수염이 막
수염이 어, 어, 어.
어,
멋있게 생겼어요. 덩치도 엄청 크고, 이 사람 사진 작업 봐도 막 그 당시 뉴욕의 길거리에 막 되게 다양한 문화, 인종 이런 거에 대한 거를 피사체로 한 사진들이 되게 많아요.
어, 어, 어,
지금도 이제 코로나가 지배한 거리 풍경 요런 거 사진 찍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
그걸 기대하고 모자를 봤는데 슈프림이 약간 아쉽긴 하더라고요.
어, 어.
그런 면에서는.
아, 그치. 또 한 번에 모든 걸 찍어내야 되는 그런
음,
네.
거니까.
저는 사실 이 레이싱 자켓을 좀, 예, 녹색이 좀 이뻐갖고 컬러감이 이뻐서 아마 더 좀 도드라져 보였을 수도 있어.
벤슨. 맞아.
음.
음.
다른 게 없잖아. 다른, 다른 벤슨 콜라보는 좀 뭐가 졸라 많았단 말이야.
맞아요.
벤슨 자켓을 제가 그, 제가 뮤직비디오 부름 찍을 때 하늘색 뼈다구 그거 입었는데
하늘색.
맞아요.
진짜 불편한 정도가 아니라 거의 약간 관에 누운 느낌이에요.
나무 같아요.
이게, 이게 팔 이거 하나 하는 것도 개 힘들어.
안 되죠.
그 입는 거 자체가 너무 피곤해.
어,
근데 이거는 보니까 소재가 가죽이 아니고 코듀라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그러네.
가죽 소재가 아니죠?
코듀라 나일론이네.
코드라 나일론.
음.
나일론이네.
네.
그럼 이거는 쉽게 움직일 수 있겠는데?
아 그러네.
네, 그냥 활동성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이쁘겠는데?
근데 또 그러면 이 컬러가 가진 멋이 조금 사라지는 거 아닌가.
아 그치, 가죽이어야. 그치 그치 그치. 아 난 가죽인 줄.
자, 그 다음. 오.
이거 하면 또 승재가 신날 수밖에 없는 사연이 담겨있는.
그치. 제이미 레이드.
근데 그러기에는 제이미 레이드의 아이덴티티가 좀 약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네,
음.
사실 이름 빼놓고는 어디가 제이미 레이드인지 싶은?
없어요. <laughs>
얘기를 해주시죠. 제이미 레이드.
기본적으로는 아나키스트예요.
음, 음,
무정부주의자고. 그래서 그 작업들 보면 아, 아시다시피 뭐 영국 여왕 얼굴 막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음,
가스페이트 퀸, 예,
섹스피스톨즈 앨범 커버로 제일 유명한.
아,
그래서 이거 뒷면이 보면 되게 재밌어요. 문구가 적혀 있는데 It's all bollocks라는 건데, 이 bollocks가 사실은 약간 비슷해요.
볼록하다.
그러니까 남성 고환을 상징하는 은어예요. 근데 한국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 좆됐다 막 이런 말을 쓰잖아요.
아,
근데 그게 상황에 따라서는 내가 큰일 났었을 때도 되고,
아.
아, 음,
아니면 뭐가 너무 끝내줘 그랬을 때도 쓰고,
음. 음.
그치, 다양하게.
다양하게 쓰잖아요. 아니면 너 못 같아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거의 그거랑 느낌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음.
음,
기본적으로는 부정적인 뜻이긴 한데 좋을 때도 쓰고 상황에 따라 쓰는.
음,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이 단어가 일단 그 섹스피스톨즈 앨범, 그 정규 앨범에 있었던 단어고, 그래서 그냥 요 정도가 제이미 리드를 읽을 수 있는 디자인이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음, 음.
음,
음, 음. 저는 뭔가 되게 생뚱맞은 <laughs> 느낌이었는데 색 배열이, 그러니까 이 옷하고 요거랑 좀 튄다 그래야 되나?
아, 저는, 저는 오히려 그냥 옛날 거 같아서 좋았어요. 그런 옛날 컬러
아, 그쵸.
음, 뭐
배합들이어서 너무 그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제가 이걸 쭉 보면서 느낀 게, 이번에 유독 그 뉴욕에 대한 설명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 이름 자체가 그 주소예요.
예, 거기네. 예, 예, 주소리.
네.
음,
일구공 바우리.
네. 저머니아 뱅크, 그러니까 저머니아 은행이었는데 일 차 대전 때 이제 독일에 대한 반감 때문에 이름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커먼웰스 뱅크로 지금은 바뀌어 있고, 지금은 폐점을 했지만 굉장히 상징적인 건물 양식과 되게, 그러니까 되게 뉴욕의 상징적인 랜드마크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아까 패터슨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또 이제 보면 비기 티셔츠도 이, 있고, 그리고 닌자 거북이도 있어요.
음, 음, 맞아.
어.
그러니까 뉴욕의 모든 걸 약간, 어,
상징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쵸.
이번 거에 유독 더 잘 들어가 있는.
음,
그러니까 반스의 자회사에서 투자를 받으면서 좀 더 자신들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구축하려는
확고하게. 음,
음.
움직임이 더 강하게 느껴진다. 체게바라네요.
책에서 나왔어요?
네네, 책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체게바라. 체게바라. 되게 냉정하게 어떤 그 좀 표정 보세요. 저 이분은 말을 안 하실 건가 봐요. 이번 컨텐츠에는 <laughs> 준비해온 게 없으셔서.
아, 그, 그것도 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좋아요라고 할 만한 아이템이 없었어서.
어,
예.
아,
슈프림을 평소에 즐겨 입으세요?
아니요.
아, 많이 봤지.
아이템이 마음에 들면은 사요.
아, 맞네.
네.
그래도 꽤 입네, 생각해보니까.
네, 뭐 모자도 몇 개씩 있고
아,
이태원에서 둘 다 개껄라 돼갖고 마주쳤는데, 어, 그 저도 퍼블릭 에너미, 슈프림 퍼블릭 에너미
그때 저 퍼블릭 에너미 티셔츠 입고 있었고. 예.
아,
같이 입고 있어갖고 막 뽀뽀하고 그랬는데요. 슈프림은 그리고 가끔 전달하는 메시지가 약간 체계 전복, 혁명.
책, 체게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Rhyming 하려고 했었던 건 아닌데 그런 게 있잖아요. 게임 체인저들.
예. 아, 그쵸, 그쵸.
어, 체게바라도, 예, 예.
도전적인 사람들. 어.
체게바라도 뭐 어떻게 보면 쿠바의 혁명가로서의 뭐 그런 것도 patched denim baseball
네, 이게 좀 더 약간 그 무드여서 저는 그건 줄 알고 오!
아.
이랬는데 아니었어요. 패터슨 건 줄 알았어요. 왜냐면 오리지널 모자를 봤잖아요.
아.
이거 뒷면 보세요.
아.
훨씬 그 무드가 더 잘 살아있어갖고 약간 물타기용 아이템 아니었을까.
이거 이쁘네.
요 로고는 약간 그 재탕 느낌이 있는 슈프림과 네이버후드 콜라보의 로고와 되게 흡사하죠.
에, 그쵸, 그쵸. 그거 약간 디벨롭 버전이네요.
네, 디벨롭 버전이죠.
저는 그래서 당연히 그 사람 건 줄 알았어요.
이게 또 이번 시즌에 바뀐 점. 저는 원래 이런 옷들을 무조건 못 사요. 슈프림에서. 작아, 어깨가.
아,
아.
근데 어, 올 시즌부터는 투 엑스
하지만 투 엑스 라지가
아.
라지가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전 살 수 있다.
근데 투엑스 라지가 원래 초창기, 수프림 초창기 때 나왔었어요.
되어 있고,
나왔죠.
사이즈가.
네.
그랬다 없어졌다가 다시 만들어진 거죠.
어.
이것도 되게 귀여운 뉴욕의 그 유명한 야구팀 두 개가 있잖아요.
합친 거죠.
뉴욕 메츠와
음,
어.
뉴욕 양키즈의 그 컬러들, 팀
음.
컬러를 합친 거죠.
컬러들을 반반 넣은.
근데 이게 그거야.
근데 뒷면이 되게 귀여워.
어웨이 유니폼들이야.
맞아. 서로 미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치.
근데 이제 서로 미워하니까.
그러니까 서로 미워하니까 미워하지 마라.
<laughs> 미국 문화 중에 진짜 좀 우리나라보다 더 유독 심한 게 스포츠 쪽.
음.
같은 지역의 가, 팀이 다르잖아요.
맞아요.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그 경쟁이 우리가
음.
엄청 심해.
상상하는 그 이상이더라고.
엄청 있죠.
어.
음,
그게 어느 정도냐면 인종을 초월하는 지경이라 약간 슬픈 이야기긴 한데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유색 인종들 사이에서 우스갯소리로 너 그 동네에서 괴롭힘 안 당하려면 당장 그, 그 로컬 팀의 저지를 사서 입고 가라.
어, 어, 어. 그치. 그 팀을, 어. 유, 유니폼을 입고 다녀라.
그러면은 너는 그 커뮤니티에서 in이다. 이런 농담을 할 정도니까.
근데 이거를 드러내야 될 것 같아.
드러내야 돼.
왜냐면 이렇게까지 전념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얘는 양키즈고 나는 메츠야. 근데 그냥 어, 김홍 씨 안녕하세요. 처음 만나고 우리가 맥주를 마시고 있어. 근데 내가 아이 뭐 양키즈가 뭐 야구 한다고 이랬다가 갑자기 뭐 그냥 그냥 뿌락뿌락 해버리면 뿌락 뿌락뿌락 막 가게 주인 아저씨들 막 큰일 나고 곤란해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문화가 확실히 다른 게 미국은 선거철만 돼도 자기가 지지하고 있는 정당의 팻말을 집 앞에다 붙여놓는 문화가 있잖아요.
그치. 그 심지어 그거를 연예인들이 홍보를 하지.
음.
자기가 지지하는 대통령을.
음,
음.
그것도 난 되게 신기한 거라고 생각하거든.
네.
음, 음.
우리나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그거.
그쵸.
심지어 아까 그 이 미셸 네스 그 저지에도 뉴욕의 전경을 담은.
오.
아, 이거 미첼네스 콜라보구나.
요게 이에스비 맞나요?
깐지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네. 이게 뒷면도 좀 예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약간 위트 있고 재밌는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졌어.
어, 아, 멋있네.
우리 액세서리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액세서리.
안 할 수 없죠.
어, 난 저 의자 <laughs> 비트란가요, 저거? 그러니까 수프림이 몇 년 전부터 계속 그런 디자인 체어 되게 유명한 유럽 디자인 브랜드들과 협업을 해서 뭐가 계속 나오잖아요.
음, 음. 네.
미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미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나는 진짜 설렜던 건 엠피씨가 나온 게 진짜 설렜어.
이거는 사실 예상 못한 느낌.
예.
그러니까 왜냐면 슈프림이 음악과 관련한 장비가 조금씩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
힙합 쪽에 그런 기계들이 나오기 시작했어.
음.
에스엠오십팔과 누마 그 턴테이블과 이번에 이제 엠피씨가 나오면서 그거에 대한 종, 거의 종지부를 찍었다고 봐. 이거는 사실 이제 구십 년대, 이천 년대 힙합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악기잖아요. 샘플링을 기반으로 만드는 음악들이 대다수였기 때문에. 근데 이거에 콜라보를 한 것 자체가 나는 되게 뉴욕 음악도 좀 대변을 했다고 봐. 왜냐면 에스엠오십팔이랑 엠피씨는 사실 비기, 투팍 때부터 같이 있었던, 힙합이랑 같이 있었던 악기들이잖아요. 뭔가 기본 소양 같은 거지. 그거를 이제 갖고 온다는 것 자체가 뉴욕 음악의 뭔가 그런 힙합을 전달하고자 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를 정말 설레게 했던 챔피언 링.
챔피언 링.
이것도 완전 그 뉴욕의 그게 있죠.
그쵸?
왜냐면 슈프림에서 원래 뉴욕 양키즈 링 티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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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승 반지 티. 제가 너무 갖고 싶은 거.
반팔티 옛날 거. 어.
아무튼 그거를 해서 만든 world famous 자기들의 시그니처도 있고, 사진이 안 보이는 요쪽 보면 또 여기 쓰여 있잖아요.
응.
The Real Shit이라고 써 있어.
열시. 어.
너무 멋있지 않아?
아, 이게 약간 자신감.
어.
그러니까 돈을 되게 많이 들여서 장난친 느낌인 거예요.
어.
고급지게 장난친 느낌.
그 진짜 너무 멋있어요.
이거 보라색 헤인즈는 저는 샀어요. 첫 발매 때.
아 진짜
예, 티셔츠랑 팬티는 샀어요.
팬츠요?
아, 너무 이쁘더라고.
괜찮죠.
저 보라 색깔이 이쁜 보라색이어서.
음.
형 사이즈 뭘로 사요?
저는 brief는 스몰 사고, 예, 티셔츠는 엑스라지 사는데 brief는 스몰 사도 커요.
무조건 스몰 사야 돼. 어.
어.
그리고 진짜 잘 늘어나.
잘 늘어나서, 어, 어.
빨면 막 난리가 나. 그래서 웬만한 체형은 거의 스몰 써, 사야 되고.
그냥 우리, 그러니까 동양인들은 거의 그냥 스몰 사도.
저 라지거든요.
어. 어.
<laughs> 아, 반바지네요.
총 종류가 사실 굉장히 비싸지는 아이템이 아닌가.
음, 맞아요.
머니 건도 그렇고.
예전에 나왔던 그 진짜 싸구려 물총 있잖아요.
에, 에, 에.
그것도 많이 비싸고 레어하고.
맞아. 맞아.
네르프건은 워낙 인기가 많은 총이죠. 그 이렇게 이렇게 생긴 이렇게 주황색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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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평평평 나가는 거.
어, 평평평.
그 보니까 여덟 발 들어가는 약간 리볼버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이게, 이게 스폰지가 나가는 건가 그러면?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지?
맞아도 아프지 않고 기분만 나쁜 거.
<laughs>
그냥 미국이 이런 장난감이건 실제건 총기 관련 규제들이 주마다 다르고
아,
음.
그래서 그런 흉물스러운 총 사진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총기 소지가 되는 나라는 뭐 주는 대신 이게 위화감이 있으면 안 된다. 이래서 개빡센 총인데 핑크색으로 이렇게 막 색칠해놓고,
아, 아. 어, 그래서 얘도 약간 색깔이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알록달록.
어, 어, 어. 예쁘게.
어,
그리고 무조건 장난감 완구는 앞에 팁이 주황색이어야 된다.
네.
뭐 이런 규제들이 주마다 다르고.
어. 나는 이것도 좋았어. 이 트레이.
아, 아까 그
네, 저도 저거만 딱 괜찮았던.
트레이랑 컵이랑 같이 나오잖아.
네.
이게, 어, 이건 무조건.
제가 최근에 안 사실인데 귀족들이 이렇게 컵 받침과 컵을 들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용도가 전 받침인 줄 알았는데 이게 컵 받침이 얘 잔에 있는 거를 따라서 이렇게 마시는 거였어요.
그치, 마시는 거. 나도 그건 알고 있었어.
나니?
그러니까 보세요. 공동 주전자가 있고 자기가 먹을 양만큼을 자기의 커피 잔에 따라요. 근데 이게 뜨겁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납작하고 넓은 데다가 마실 만큼 덜어서 식힌 다음에 마시는 게 오리지널 방식이었던 거예요.
덜어서, 어, 호로록. 원래, 어.
저 내일부터 그렇게 마시겠습니다. <laughs> 저는 약간 그런 타입이에요. 그런 말 들으면 그렇게 하는 타입이야.
아, 예, 아, 아, 예.
뭔지 아시죠?
진짜 아시게요?
해도 돼, 해보고 싶긴 해.
어, 왜?
아.
아니 그렇게 하는 거야 승재야 원래.
어, 근데, 어, 그렇게. <laughs>
승재 귀족, 약간 귀족 정도는 그 정도를 원래 하거든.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승재야. 그, 응, 아카이브가 다 있는 거고 그거 좀 지켜줘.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와, 씨.
<laughs>
와, 태어나자마자 그렇게 했던 사람처럼 얘기를 하네, 갑자기.
아, 예, 예, 예.
저희 나중에 생방할 때 꼭 보여주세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사약 마시는 느낌 날 것 같은데.
저거 스프레이도 좋았어요.
스프레이?
음.
맞아. 다분히 뉴욕적인
어,
그렇죠.
아이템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피티를 하는.
어, 이게, 아, 이게 잘한다.
그리고 또 슈프림이, 어,
이게 또 몬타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슈프림이 콜라보를 하면 웬만하면 약간 거기서 좀, 어, 좀 좋은 브랜드들.
짱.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인테리어에 당연히 관심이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충족을 해주는 거야, 점점. 얘네도 디렉터들이 나이가 똑같이 먹으니까 우리랑.
음.
그래서 나는 좋아.
저는 사실 제일 간지 아이템이라고 생각했던 건 요 카메라. 이게 뭐냐?
어,
이 제 생각은 이 일회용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사진을 찍는 걸 슈프림 폴라로이드로 찍는 거야.
근데 이거 일회용 아닐걸요? 야시카잖아.
아, 음, 그냥 필름
그냥 자동 카메라야.
아, 그러네.
자동 카메라.
어, 어,
필카네요.
재사용
필름.
예.
가능한 필름 카메라네.
어, 필름 자동 카메라. 근데 내가 소름 돋는 거 얘기해줘?
<laughs> 네.
내가 이 모델로 사진을 찍거든.
소름 돋네요. 이거 계속 쓸 수 있다니 이건 반드시 사야겠네요.
반드시 사야죠. 이거는 반드시 사야 돼요.
네. 자, 여러분들 이번 시즌 총평 같은 거 있나요 혹시? 감상. 제일 싫어하는 사람부터 한번 갑시다.
아, 그래요?
네.
아, 아, 싫어하진 않아요.
아, 싫어하진 않잖아, 승재가. 어.
제일 별로였다고 생각하는 사람.
주, 예. 예, 좋아하는 게 없을 뿐이죠. 이거 다른 거예요.
아, 그래.
예, 예.
어.
저랑 뉴욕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뉴욕 느낌은
<laughs>
예.
아니죠. 약간 어.
아, 뉴욕 느낌 아니죠?
아, 근데 실제로 제가 미국을 한 번도 안 가보기는 했어요.
아.
아,
유럽을 자주 다녀왔고,
아, 아.
아, 아, 근데 유럽 잘 어울려요, 승재는.
예.
유럽이 오히려,
어.
승재 약간 론던 느낌이죠.
예.
예, 그러니까,
론돈은 어디죠?
어, 론돈, 론돈,
로, 론돈.
예, 그러니까
아.
론돈.
거기서 생활하면서 약간 이게 제가 느끼고 배워왔던 거랑은 또 이제 다른 길이니까 제가 여기서 매력적인 포인트를 못 느꼈을 수도
아.
그치, 그치.
있다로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치, 그치.
근데 그렇게 따지면 그만큼 뉴욕이 강하게 묻어나지 않았나 싶은
예,
음, 음, 음.
것도 있는 거죠.
엄청.
론돈.
예.
어, 어.
음.
이거 어떻게 보셨는지.
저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뉴욕을 작정하고 굉장히 멋있게 담아낸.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에 그냥 제가 생각하는 느낌의 슈프림 아이템들이 많아지지 않았나.
음,
그러니까 옛날에 슈프림에서 이런 디자인이 나와? 약간 이런 게 전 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하이엔드 터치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띠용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
음, 음, 음.
그게 좀 줄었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음악 시장에 있는 입장에서 그런 거야. 약간 하이라이트가 씨제이랑 처음에 했을 때 욕을 존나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들도 사- 솔직히 이해가 안 돼. 왜냐면 아티스트든 브랜드든 자원이 풍부해야 더 멋있는 걸 만들 수 있는 거거든. 근데 그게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약간 영혼을 팔았다라고 생각을 하나 봐. 근데 이거는 내가 수프림 팬으로서 느끼는 건데 팬의 입장에선 진짜 좋은 거란 말이야. 왜냐면 되게 든든한 지원군을 어떻게 보면 얻은 거잖아. 이 회사가 자원적으로 풍부해지는 거니까. 그렇다고 수프림이라는 회사가 초심을 일, 일, 갑자기 단 한 번에 잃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단 한 번도 든 적이 없어. 지금까지 여러 시즌을 보면서. 그러니까 이게 왜, 왜 사람들이 이거를 걱정하고 있지? 약간 이 생각이 드는 거지.
왜냐면 투자를 한 기업에서 슈프림의 아이덴티티를 흔들 리가 없죠. 이미 그걸로 너무 잘 되고 있는 브랜드인데
아니, 그리고 흔, 흔들, 흔들릴, 흔들릴 거였으면 애초에 나는 계약도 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 딜이 있었을 거야, 분명히.
그 자신이 있을까? 투자한 기업에서 절대 없을 거라고.
그렇지.
지네들이 새로운 그림으로 뭔가를 만들 수 있을 자신 난 솔직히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렇지. 그것도 없을 거고.
너무 입지전적인 브랜드라서 사실 뭐
음. 그래서 그건 괜한 걱정이었을 거다.
음, 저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음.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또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